안녕하세요. 지금부터 구입할 이 비행수단은 룩소르 디럭스라는데요. 보시다시피 이제 이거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버전인 것 같아요. 룩소르.
It's my fault.
보시면은 가격이 할인해서 500만원이고요. 할인이 아닐 때는 1000만원이에요.
Don't hang up mad. Love you. Bye.
무료로 제공되는 샴페인과 시가에 쩔은 승객들은 태양 폭풍의 비행기가 녹아 땅에 곤두박질 쳐도 개의치 않을 겁니다. 그래요? 이것도 보시다시피 페가수스를 이용할 수가 있다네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Your beautiful new aircraft is waiting at our
도착을 했습니다. 어디 외관을 좀 볼까요? 이건 정말 대통령님이 타실 그런 전용 비행기이지 않을까 싶네요. 보시다시피 네, 와인하고 이렇게 컴퓨터가 있네요. 그 전에 격납고 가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네, 보시다시피 이것도 격납고에 보관이 되네요. 보시다시피 제거 외에는 뭐 도색 이런 거는 없네요. 바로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다시피 모니터가 있고 와인이 있고 시가도 있고 샴페인. 오, 이런 식으로 샴페인을 따릅니다. 제가요. 비서 어디 갔어요? 이걸 마십니다. 어때요, 맛? 괜찮아요? 시가를 피우고 싶지만은 패스. 네, 내부는 이렇게 생겼네요. 아무래도 이제 그만큼 가격이 하다 보니까 확실히 내부가 틀리네요. 이렇게 이제 무료로 제공해주는 서비스가 있네요. 자, 어떻게 보셨나요? 이제 기존 룩소스하고 이제 프리미엄급인데요. 어떠셨나요?
또 와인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이거는 아무래도 돈이 여유가 돼도 구입할까 말까 고민하시지 않을까 싶네요. 아무래도 가격이 지금 그나마 할인할 때가 500만원인데 할인 안 할 때는 1000만원이다 보니까 구입하기가 좀 그렇죠. 아무래도 500만원이어도 차라리 다른 걸 구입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네요. 이거는 이제 뭐 컬렉션용이네요. 제가 봐도. 자, 그럼 여기까지 마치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